메모리 슈퍼사이클이 다시 온다? 삼성 SK가 미친 투자하는 이유. 여러분, 지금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 슈퍼사이클이 몰려온다는 소문 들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왜 역대급 장비 투자를 쏟아붓는지 3분 만에 콕 집어드릴게요. 일단 핵심은요, AI가 폭발하면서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미친 듯이 뛰고 있다는 겁니다. 챗GPT 돌릴 때도 자율주행 차량도 다 HBM이라는 초고속 메모리가 없으면 먹통이 되거든요. 그런데 공급은 한정돼 있죠. 그래서 가격이 치솟고 업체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외치는 겁니다. 삼성은 올해 1년 만에 47조 원, SK는 18조 원을 장비에 쏟아붓는다고 해요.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삼성이 1초에 150만 원씩 장비에 쓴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까지 서두를까요? 바로 선점 효과 때문이죠. HBM과 같은 최신 제품을 먼저 양산해 고객 확보하면 후발주자는 영원히 따라잡기 힘들어요. 게다가 미국, 중국이 반도체 보호법으로 물량 싹쓸이 전쟁을 벌이는 판이라 지금 놓치면 나고 각이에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AI가 만든 메모리 슈퍼사이클이라는 태풍이 오는데 삼성 SK는 돈을 밀어넣으며 돛대를 올리는 중입니다. 여러분은 이 태풍을 어떻게 활용하실 건가요? 댓글에 나는 HBM 주식을 샀다 혹은 나는 그냥 구경만 한다 남겨주세요.